네, 안녕하세요. 장서정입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제품은요, 비타민이에요. 그럼 저는 잠시 뒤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 쇼핑 방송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화요일 3시에 인사를 드리네요. 장서정입니다. 저희 오늘 가져온 제품은요, 비타민이에요. 비타민은 진짜 365일 계속 꾸준히 먹어줘야 되는 게 바로 비타민인데, 비타민이 면역력을 강화시켜주면 그 자질구레한 잔병치레 있죠. 그런 것들 싹 사라지니까 비타민 하나 챙겨 드시면서 온 가족 건강을 좀 한번 지켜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가격 먼저 말씀드릴게요. 저희 오늘 주문을 하면 배송이 되는 용량이요. 요거 한 박스, 두 박스, 세 박스 갑니다. 거기에다가 가루 타입의 비타민 하나, 두 개, 세 개가 가는데요. 총 6박스에 22,500원. 가격 정말 저렴하고 오늘 50% 할인이에요. 방송 중에만 그 50% 할인이니까 꼭 방송 중에 들어오셔서 구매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미니님 들어오셨네요. 왜 들어오셨어요? <laughs> 자, 저희 오늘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희 오늘 비타민 방송하고 있는데요. 저는 이걸 몇 개 받아가지고 실제로 꾸준히 먹고 있는데 이거 말고도 전 챙겨 먹는 비타민이 따로 있어서 비타민을 꾸준히 먹으니까 되게 피곤하게 살거든요, 저. 그런데 감기, 몸살 이런 거 하나도 없어요. 지금 되게 튼튼하게 <laughs> 잘 살고 있는데 앞에서 미니님이 되게 웃으세요. 미니 채팅창 좀 안 보여서 미니가 뭐라고 썼는지. 아, 눈부셔. 맞아. 자, <laughs> 저희 오늘 요 박스 안에 들어있는 건요, 사탕 타입이에요. 캔디 타입이고 요 조그마한 박스 안에 들어있는 건 가루 타입인데요. 가지고 다니면서 드시기도 너무 편하고 게다가 요런 거는 제가 저번 방송 때 말씀드렸는데 이거 가지고 다닐 때 이렇게 접어서 가지고 다니면은 요만해져요. 가지고 다니면서 친구들도 하나씩 나눠주고 주변 분들한테 주변 분들 건강을 생각하는 뭐 그런 느낌으로 하나씩 챙겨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비타민 오늘 용량도 많고 그 가격도 너무 저렴하니까 오늘 방송 중에 꼭 들어오셨으면 좋겠는데 유저분이 아직 한 분도 안 들어오셨어요. 참 슬프네요. 제가 일단 목도 아픈데 먹으면서 할게요.
우리는 왜 사람이 안 들어오는 걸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가루 타입을 더 좋아해요. 사탕 타입보다. 이 사탕 타입은 상큼한 맛이 조금 더 강한데 제가 유독 신 음식을 못 먹어서 이 정도로 상큼한 것도 너무 너무 시거든요, 저한테는. 근데 가루 타입은 되게 달달한 느낌만 있으니까 가루 타입 신 거 못 드시는 분들은 가루 타입 더 선호하실 것 같고, 조금 나는 상큼한 거 좋아하신다 하시면 이 사탕 타입으로 오늘 딱 들어오셨으면 너무 좋겠어요. 그런데 어차피 두 개 다 드리니까 두 개 다 가지고 가셔서 취향별로 드시면 되겠네요. 근데 오늘 진짜 아무도 안 들어오셔서 너무 힘들다. 이거요. 입에 넣자마자 되게 시원해요. <clears throat> 비타민인데 굉장히 시원하거든요. 이게 가루라서 근데 좀 드실 때 조심해야겠어요. 목이 약간 걸리네요. 이게 그 가루 타입인데 시원해요. 처음에 넣을 땐 시원하고 시원한 맛 다음에 달달함, 끝에서 상큼함이 살짝 터지거든요. 그런데 신 걸 그렇게 못 먹는 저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게 먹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드셔보시고요. 사탕 타입은요. 감사합니다. 사탕 타입은 딱 따보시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나오는데 요거 하나로 우리 비타민 챙겨 먹을 수 있으니까 맛있고 건강하게 이렇게 하나씩 챙겨 드시는 습관.